네, 걔 강아지.
오, 이쁘다.
그쵸? 짜잔.
맛있겠다.
도시락을 시켜 먹는 의미가 없는 짜파게티. <laughs>
이건 짜파게티 먹기 위한 열심히 찍네.
우리 나가서 사진 찍어요.
이거?
안 보이네.
난 또 버리는 줄 알았는데.
와, 작살.
혹시 유답게? 오, 이쁘다.
그쵸? 잘 먹을게요.
네. 이거 미니님이 사준 건데?
<laughs> 잘 먹을게요. 그러니까 미니님. <laughs> 잘 먹을게요.
아, to myself?
예. 저거 뭐야? 예언아, 예언아.
그래?
<laughs> 예언아. <laughs> 엄마 내 브이로그 보고 있어? 어?
아니,
왜?
잊어먹었어.
봐봐, 알았지? 어? 와, 대박, 대박 크다. 피자. 예? 어. 갈비가 있어, 근데?
갈비 그거 구우는 거
아, 맛있지, 그거.
그거 냄새 끓여도
나 그거 잘 먹잖아.
아이폰보다 그게 좀 편하니?
어, 난 좋은 것 같아. 폰꾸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삼성페이가 너무 좋아.
응.
미쳤다리야. 아, 엄마 냄새 미쳤어. 달려!
엄마 당면 넣네?
우리 근데 지금 어디가?
지금 바다 보러.
원래 순할 땐 되게 귀엽고 순해.
어.
근데 겉모습은 되게 사나워.
아, 진짜? 어, 겉모습은 순한데 속 안에 있는 모습은 사납다 이거지. 아, 이것 봐. 태일아, 바다 어때?
궁금한 게 하나가 있는데 왜 바다는 추워도 안 얼어?
아, 바다는?
소금이 있어서?
바다는 추워도, 아, 근데 바다도 얼어.
그래?
어, 바다도 얼어. 그럴걸? <laughs>
아마 그럴 거는 또 뭐야?
여기서 저기까지 갈 거야.
어디?
저 텐트 있지, 텐트.
잠깐만.
어.
안
잘했어. 일로 와.
자.
짝! <laughs> 힘들어.
잘 먹겠습니다.
경치 좋다.
경치 좋지.
그래가지고 우리한테 돈 안 줘도 돼.
<laughs> 어. 싫어.
근데 뭐가 싫어?
아빠가 핸드폰 좀 그만하라 그래가지고 들은 척도 안 했어.
잘했다.
<laughs> 아니, 오빠 이거 빨리 치우라니까! 아니, 이거 먹으라고 가지고 가라고 했거든? 근데 안에 있는 내용물들만 다 가지고 간 거야. 아, 정말. 엄마가 치웠네. 오케이. 오늘의 저녁은 두구두구두구 불닭볶음면. 우후. 개맛있겠죠? 어떡해 어떡해.
재밌어?
<laughs>
저거 뭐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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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절대 안 나. 줘봐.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우와, 절대 안 나.
물 마셔.
와, 잘생겼다, 피코. 맛있겠지?
응. 축가!
너무 멀리서 말하는 거 아니야?
아, 결혼식 축가라고 해야겠다. 결혼식 축가. 네? 집에 가서 눕고 싶거든요? 안 돼요, 아직은. <laughs> 지금 아직은 좀 창피하거든요? 제가 E랑 I랑 딱딱 반반이어가지고.
근데 제가 왜 놀랐냐면 되게 조용하게 해서 아무 생각 안 하고 쓱 봤는데 찍고 있길래 찍는 줄 몰랐어요, 원래.
언제 말씀드려야 되나 기회만 보고 있었습니다. 혼자 고기 먹으러 온 사람 없나 봐요? 아, 그래요? 클리어.